이 나무예요?
네, 이번에 설명해 드릴 나무는 이 나무입니다.
오. 헉, 엄청 커요.
그렇죠?
끝이 안 보여요.
너무 높이 엄청, 이 나무 엄청 유명한 나무인데 혹시 이름 아시나요?
이건 알아요. 은행나무.
은행나무 맞습니다.
<laughs> 드디어 하나 맞췄어요.
네. <laughs> 서울에서 가로수 중에서 가장 많은 나무가 바로 은행나무입니다. 서울에 약 한 30만 주의 나무가 가로수로 심겨져 있는데 그 중에 한 10만 주, 한 35% 정도가 엄청 많죠.
네. 아, 우와. 네.
그게 은행나무로 심겨져 있습니다. 일단 은행나무는 공해에 정말 강합니다.
공해예요?
네, 공해에도 강하고 얘네가 혼자서도 굉장히 잘 커요. 농가에서는 은행나무 잎을 이용해 가지고 천연 살충제를 만들 정도로 되게 방어력이 굉장히 높은 그런 나무입니다.
우와.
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는 나무고 화석나무라고도 불려요. 왜냐하면은 2억 7천만 년 전에도 이 은행나무의 잎이 화석으로 발견했었거든요.
<gasps>
은행나무는 특히나 가로수로 심는 이유는 이제 병해충에 강한 것도 있고 또 가을이 되면 노랗게 물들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, 그렇죠.
아, 너무 예뻐요, 그래서.
그래서 가로수로 많이 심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숲해설 할 때 가장 사람들이 놀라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은행나무는 사실 암나무와 수나무가 따로 있는 나무예요.
그래요?
모르셨죠?
네.
처음 들었죠? 암나무에서는 그 은행이 열리고 수나무에서는 은행이 안 열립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을이 되면 은행 냄새 때문에 <laughs> 은행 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가 그래서 암나무는 뭐 열매가 있고 뭐 수나무는 열매가 없다고 말씀드리면, 아 그러면 가로수로 수나무만 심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그러면은 냄새가 없어지니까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그렇네요. 네.
공손수라고 해가지고 몇십 년이 지나야, 거의 막 15년에서 30년이 지나야 은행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알 수 있었어요.
아.
은행나무를 심는다고 해서 그게 암나무인지 수나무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. 근데 정말 다행히도 최근에 한국산림과학원에서 2011년도에 어린 1년 미만의 작은 그 은행나무에서도 이게 수나무의 유전자를 발견을 해서 이제는 구분이 가능하거든요.
오.
최근에는 이제 막 암나무를 은행을 키우는 농가로 주고 수나무를 다시 교체하는 심는 작업들을 조금씩 네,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나요?
그리고 또 은행나무의 또 한 가지 또 재미있는 점을 말씀드리자면 이 부채꼴 모양의 은행나무가 침엽수다라는 말이 있어요.
네.
침엽수 하면 바늘잎이잖아요. 근데 이게 겉씨식물에 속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침엽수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사실 침엽수, 활엽수로 나누자면 그 뜻이 침엽수는 바늘잎이고 활엽수는 넓은 잎이기 때문에 활엽수가 맞죠.
아. 네.
활엽수라고 하는 게 맞고, 그리고 겉씨식물, 속씨식물도 사실 좀 맞지 않는 게 은행나무는 겉씨식물, 속씨식물이 아닌 따로 은행나무로 분류하는 게 맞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서울에서 굉장히 흔히 볼 수 있는 이 은행나무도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다라는 걸 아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좀 더 가면서 또 다른 가로수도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가보시죠.